그러니까 기본 4명에 그 4명 더해갖고 8명. 수도권은 그렇고 이제 비수도권은 최대 10명.
오케이.
근데 맥주집에
많아요. 이벤트 슈노 많아가지고 안 받고. 자, 이제부터 상자를 깔 건데, 아, 긴장되네. 주먹님 노 좀 빼세요. 필요 없어 슈노. 여기서 링부터 깔게요. 주먹님. 자, 갑니다. 상자 이렇게 8개, 네클 18개, 그 다음에 암릿, 젤리님 어서오세요.
낌젤리님 어서오세요.
암릿 16개, 링 16개인데 링부터 깔게요. S2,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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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2, S, S, S1, S2, S3, S2, S1. 먼저 이렇게 나온 거, 먼저 이렇게 나왔거든요? 나온 거부터 드리자.
근데 평타치네.
네, 하타치. 이렇게 다 드릴게요, 먼저. 자, 갑니다. 이제 S3 상자 마저 깔게요. S1, S4!
오, 개꿀.
S4. S4 하나 나왔어요. S4 하나 나왔습니다. 게이도.
이 정도면 이득 평타치네.
이러면 링 끝났어요. 링은 아예 끝났습니다. 이렇게 먼저 돌려드릴게요. 오케이. 그럼 이제 암니스 깔 차례거든요. 암닛 까볼게요. 암닛 까보겠습니다. S1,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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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1, S, S4! 나이스!
불, 먹님 별풍선 100개 룰렛 결과는 50킬, 가즈아.
S4! 나이스! S4 하나 나왔어요. 아, 나머지 S인데 S4 하나 나왔습니다. 암닛 S4 또 나왔어요. 아, 100개 감사합니다. 별풍선. 나이스! 어쨌든 S4 하나 나왔어요.
아, 오케이. S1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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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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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2, S1. 아, 여기서는 좀 망했네. 그래서 S4 하나 나왔으니까 선방은 했네요. 다시. 방엄님, S4 또 나왔어요. 앞니 하나에서. 그럼 또 깜봅니다. 두 개 나머지. S1, S.
너무 잘 뜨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S1이랑 S가 너무 잘 나오네요.
그건 당연해요. 저 총 지금까지 13개인가 까봤거든요?
라일 K님 어서오세요.
13개 중 S3 하나 나오고 나머지 다 S예요.
아, 진짜요?
예, 하나 빼고 다 S여갖고 그 뒤로 안 까잖아요.
네크 상자 깝니다. S, S2, S, S1, S, S1, S. 아, 네클은 망했습니다. 아, 근데 S1이랑 S1이 너무 잘 나오는데, S랑?
이렇게 모은 거잖아요. 총 20개 모았죠? 리그가. 그 정가하려고 했었잖아요. 그걸로. 안 나와갖고. 그래서 8명, 10명이면은 회식까지 가능한 거니까 그 정도면은.
와, 딱 클리어야? 야.
오히려 만초님네 쪽은 괜찮죠.
아무래도 저희
예.
그렇게 되면 더 좋죠, 저희는. 인제 또 가게 옮기고 하면 홀.
그러니까. 예.